네, 반갑습니다. 김일승 강사입니다. 자, 오늘 뉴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또 어떤 뉴스일까요? As the Ivory Coast conflict continues, claims have surfaced that more than 1,000 civilians were killed in violence in the contested Ivory Coast town of Duékoué last week. 내전이 막바지로 치닫고 있는 코트디부아르 두에쿠에에서 지난주 최대 1,000구의 민간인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자, 오늘 뉴스의 세 번째 헤드라인에 해당되는 문장이죠. 들어보시면 배울 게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죠. As the Ivory Coast conflict continues. 여기서는 이제 해안가라는 발음 있죠. 물론 나라 이름 코트디부아르, 코트디부아르는 이제 아이보리 코스트의 프랑스식 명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 미국 사람들은 그 코트디부아르라고 하기보다는 Ivory Coast라고 많이 하는 거죠. 근데 이 아이보리 코스트에 쓰인 것처럼 그 해안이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coast 이중 모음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O, O, coast, coast, Ivory Coast, Ivory Coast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Ivory Coast 그 스펠링 O가 터져 있는 발음기호 있죠. 그 어, 어, 어 이 소리. 입술이 오므려지지 않는 상태로 cost 하게 되면은 가격이 되는 거죠. 가격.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가격이 얼마예요 했을 때 how much does it cost 이렇게 해야지 가격이 얼마예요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how much does it cost 이건 좀 이상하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ivory cost 이상하다고요. 가격은 cost, 이 해안은 coast, cost, coast, cost, coast 다르다는 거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그 conflict는 명사죠. Ivory Coast conflict. Conflict. 명사는 첫 번째 음절에 강세를 줍니다. Conflict, conflict. 두 번째 음절에 강세를 주게 되면 동사가 되는 거죠. 상충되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Conflict가 아니라 conflict, conflict. 첫 번째 음절에 힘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as the Ivory Coast conflict continues, claims have surfaced that more than 1,000 civilians were killed. 여기에서 역시 surface, surface. 얼굴이 영어로 face니까 왠지 surface라고 읽고 싶은 충동이 드셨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surface가 아니라 이거는 얼굴하고 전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face, surface, surface. 그 단모음 e 소리 하나로 처리를 하시는 겁니다. surface, a 이중 모음이 아니라 surface 이렇게요. 그래서 more than 1,000 civilians, 뭐 숫자는 1,000 civilians were killed in violence in the contested Ivory Coast town of Duékoué last week.
Ivory Coast Town 할 때도 역시 같은 소리가 붙어 있어요. Coast의 T와 town의 T 소리가 붙어 있기 때문에 굳이 Ivory Coast Town, Coast Town 할 필요 없이 그냥 Coast Town, Coast Town 자연스럽게 소리를 T 소리를 한 번만 내시면서 자연스럽게 연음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Ivory Coast Town, Ivory Coast Town 이렇게요. Ivory Coast Town. 마지막은 last week 뭐 하셔도 되고 last week 뭐 T 소리를 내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뭐 이 정도로만 짚어두시면 되고요. 강세 같은 것들 명사일 때는 첫 번째 음절에 있는 것이 동사일 때는 두 번째 음절로 강세가 빠진다는 거 내지는 뭐 가격 cost가 입술이 오므려지지 않고 cost 하시면 가격이 되는 거고 coast 이중모음으로 입술을 좀 오므리시면서 coast 하게 되면은 해안이라는 뜻이 된다는 거. 이런 것도 발음상의 중요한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as the Ivory Coast conflict continues, claims have surfaced that more than 1,000 civilians were killed in violence in the contested Ivory Coast town of Duékoué last week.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거 다시 한번 잘 짚어보시면서요. 또 세 번째 우리 헤드라인 뉴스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봤습니다. 영어 소리에 대한 좋은 정보 얻어 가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영어 소리에 대한 전반적인 좋은 정보 얻어 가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역시 우리나라 같은 비영어권 국가에서 영어 소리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좀 의식적으로 소리가 좀 다른 부분이 있으면 왜 다른지 소리도 직접 뱉어보시면서 역시 그런 의미에서 항상 도서관에서 조용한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영어는 도서관에서 하는 것보다는 물론 토익, 토플 공부하실 때는 그렇게 하시더라도 실제 실용 영어를 공부하실 때는 소리를 내 뱉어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소리를 내보시면서 기왕 소리를 낼 거라면 역시 정확한 소리, 미국인과 똑같은 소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정확한 소리를 내보겠다는 그런 마인드를 가진 상태에서 한번 열심히 읽어보시는 훈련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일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